어떻게 보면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상당히 많다. 그리고 그 이유가 뭐냐? 결국에는 잔여 성장이 많이 이제 없는 그런 위치고 커가면서 그 변형이 발생할 위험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두발로병원 이강입니다. 소아골절을 보게 되면 통계가 나온 보고를 보면 대략 아이들 전체 골절에 있어서의 퍼센티지가 대략 한 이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라 보는 거죠. 그 말은 거의 한 삼분의 일 정도가 팔꿈치 골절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빈도가 높은 거예요. 근데 보통 왜 그렇게 팔꿈치 골절이 많냐 하면 아이들이 보통 넘어질 적에 손을 짚고 넘어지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손을 짚고 넘어지면 또 손목이 골절될 것 같은데 그 충격이 손목을 지나서 그게 결국 팔꿈치까지 가갖고 팔꿈치가 골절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고요. 또 한편으로 이렇게 옆으로 넘어지면서 보통 팔꿈치를 짚고 넘어지다 보니까 팔꿈치 골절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아이들이 그러면 어느 나이 때, 어떤 나이 때 그런 팔꿈치 골절이 가장 많은가 그걸 또 한번 알아보니까 대략 한 네 돌, 즉 한 뭐 유치원, 뭐 유아원 같은 곳을 다니기 시작하는 그 나이 때부터 해서 초등학교 저학년, 즉 만 한 일곱 살, 그 사이 때 가장 많은 것으로 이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소아골절과 관련돼서 제가 가장 바빠지는 시기를 어린이날 기점, 즉 오월부터 되게 바빠진다라고 하는데요. 이게 전 세계적인 통계를 찾아본다 하더라도 보통 그런 소아골절, 특히 팔꿈치 골절이 발생하는 그 빈도가 사월 달부터 시작해서요. 그래서 오월, 유월 돼서 한 피크를 쳤다가 거꾸로 아주 더워지는 여름 돼서는 또 다시 확 줄어버립니다. 그러다가 다시 날씨가 좀 추워지는 이제 시월, 십일월에서 겨울이 되다 보면 어떻게 돼요? 빙판길도 많아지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다시 또 팔꿈치 골절이 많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보면 봄하고 이른 여름, 그리고 초겨울, 그때 보통 아이들이 이제 팔꿈치 골절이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팔꿈치 골절, 다른 부위하고 골절이 다르냐? 이걸 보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소아골절이 있다라고 하면 아이들이 좀 웬만해서 좀 다친다 하더라도 그게 꼭 뭐 수술까지 갈 필요는 없다라고 이렇게 알고 있을 겁니다. 저도 그렇게 꼭 얘기를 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우리 고관절 근처 어디가 대퇴골이 부러졌다, 정강이뼈 부러졌다 하더라도 한 십 도, 이십 도 어긋난다 하더라도 많은 경우에서는 수술까지 가지 않고 그냥 기부스만 해서 낫는 경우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 예후도 괜찮고요. 근데 팔꿈치 골절에서만큼은 그게 조금 다릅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성장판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그 긴 뼈의 길이가 자꾸 길어지게끔 해주는 그 기능을 갖고 있는 조직이 성장판이라고 하는 건데, 이게 예를 들어서 모든 긴 뼈에는 아래 위가 다 성장판이 있는데 그게 상완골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어깨 쪽 부분의 성장판이 대략 성장의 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거꾸로 팔꿈치 쪽에서는 그 상완골 전체 길이 한 이십 퍼센트만 이제 관여를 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주 성장은 결국에는 어깨 쪽에 있는 성장판에서 주-, 길이를 담당하고 팔꿈치 부분에서의 성장판은 사실 많은 관여를 안 한다는 거죠.
그럼 여기는 좀 다친다 하더라도 그 후유증이 별로 없겠네 싶은데 그게 사실은 거꾸로입니다. 어떻게 보면 좀 잔여 성장이 많이 남아있는 그런 이제 성장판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그 기능이 아주 원활하게 많이 있다 보니까 조금 부러지고 어긋난다 하더라도 그게 커가면서 리모델링 될 수 있는 능력이 되게 많아요. 반면에 팔꿈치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그 골절이 딱 발생을 하는 경우에 잔여 성장이 아무리 많이 남았다 하더라도 그 팔꿈치에서는 별로 하는 역할이 없다 보니까 치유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많지가 않은 겁니다. 거꾸로 또 한편으로는 뭐냐면 아이들 뼈는 계속 변화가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한 부러져 갖고 한 오 도 정도 딱 틀어졌다 쳐요. 이게 길이가 짧을 때는 오 도라 하면 이게 별로 크게 차이가 안 나겠지만, 그게 예를 들어서 이제 키가 크면서 그럼 팔의 길이도 길어지다 보면 그 길이가 점점 점점 길어지면 그 차이가 많이 나게 되는 겁니다. 즉 팔이 이렇게 휘는 그런 게 생길 수 있는데 우리가 내반주 뭐 외반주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변형이 생기는데 이쪽에 짧은 경우에서는 큰 차이가 없다가 길면서 나중에 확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팔꿈치 골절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 성인보다 수술이 필요한 경우보다 더 훨씬 더 많아요. 왜냐하면 나머지 성장 기간 동안에 변형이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또 어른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이제 뭐 어긋난 게 이게 뭐 심하지 않으면 뭐 기부스만 한다든지 할 수 있는데, 아이들 같은 경우에 단적인 예로 저희가 이제 무슨 외과골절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상완골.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이 밀리미터가 기준입니다. 이 밀리미터만 어긋난다 하더라도 나중에 예후가 상당히 안 좋기 때문에 수술을 하라라고 되어 있어요. 이런 환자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약간 어긋나 보이는데 일주일 지나 보니까 이게 자꾸 자꾸 어긋나는 게 있어갖고 수술까지 했었어야 될 그런 경우고, 얘 같은 경우는 이 점 육 밀리미터밖에 안 어긋났지만 이것도 그냥 두면 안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수술을 해서 이제 맞췄어야 됐다. 소아에서의 팔꿈치 골절은 이게 단순하게 생각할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상당히 많다. 그리고 그 이유가 뭐냐? 결국에는 잔여 성장이 많이 이제 없는 그런 위치고, 그러다 보니까 커가면서 그 변형이 발생할 위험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아이들한테 있어서 어떤 팔꿈치 골절이 발생하지 않게끔 가능하면 이게 좀 아이들한테 교육도 좀 많이 시켜주시고, 막상 그런 게 생겼다라고 하면 설마 괜찮겠지 하지 마시고 꼭 의사의 지시대로 치료를 받으시기를 꼭 바라겠습니다.